일단은 여자들이 말하는 괜찮은 남자의 기준, 흔히 말하는 육각형의 남자죠. 이런 말이 있죠. 괜찮은 남자는 유부남 아니면 게이라고. <laughs> 괜찮은 삼십 대 남자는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요. 남자들이 이걸 알아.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만나려고 하지 않아.
지금 남자 도대체 어떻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과 입니다. 피디님들, 요즘 삼십 대 여자분들이 오셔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요즘 괜찮은 남자가 너무 없어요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당장 여기만 세 명 있는데?
어디? <laughs> 보편적인 의미에서 괜찮은 남자가 적지는 않은데 여자들 기준에 괜찮은 남자가 많지는 않다는 거죠. 뭐 앞에 있는 세 명 피디도 보편적인 의미에서는 참 괜찮아.
왜, 왜 말씀하시면서 진심이 안 느껴집니다.
<laughs> 괜찮다. <laughs> 괜찮은 삼십 대 남자가 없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가 말하는 괜찮다는 기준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괜찮은 남자가 진짜 없는 경우인데요. 먼저 기준이 높다는 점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은 여자들이 말하는 괜찮은 남자의 기준, 흔히 말하는 육각형의 남자죠. 키, 학력, 연봉, 직업, 자산이 골고루 이렇게 괜찮아야 되는 거야.
뭐 하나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 두세 개가 괜찮은 남자는 어느 정도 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여섯 개 조건 이상이 이렇게 괜찮은 남자는 매우 드물죠. 그리고 더더욱이 그 사람이 나를 만날 확률은 더 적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궁금한 게 그 괜찮다는 기준이 왜 이렇게 높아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여자들이 돈을 벌기 시작했잖아. 경제활동을 하는 여성들의 증가죠. 여자는 기본적으로 나보다는 잘 버는 남자를 좋아해요. 어쩔 수 없어. 본능이야. 예전에는 여자가 수입이 적었기 때문에 적게 버는 남자들도 만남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어때? 여자들 웬만하면 뭐 사 년제 대학 나오고 사회생활 다 하잖아. 그러다 보니 내가 경제권을 쥐다 보니 남자를 보는 기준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고졸에 월 백만 원 버는 여자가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어떤 남자를 원해? 초대졸에 이백 정도는 버는 남자를 원하죠. 그러니까 나보다는 높은 남자. 그러나 여자가 대졸에 삼백만 원 벌어. 근데 아까 그 남자를 보겠어요? 초대졸에 월 한 이백 버는 남자? 안 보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스펙이 조금 낮으신 분들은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자들이 이렇게 대학도 가고 일도 하고 돈도 버니까 당연히 이 저스펙의 남자들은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괜찮은 남자의 기준은 올라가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어린 시절 만났던 alpha male입니다. 이십 대 최전성기 때는 진짜 많이 만났고 잘생기고 잘난 남자도 진짜 잘 만나고 사귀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남자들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나이는 먹었어도 그런 남자들한테 눈이 완전히 맞춰져 있는 거야. 만나봤으니까. 사람은 다운그레이드가 어려워요. 왜냐면 넓은 집에 살다 좁은 집 가라면 갈 수 있어? 벤츠 타다가 저 마티즈 타라고 하면 탈 수 있어요? 탈라면 타겠지만 만족도가 현저히 내려가는 거지.
제가 선택이 아니고 불가피하게 이런 경우면 되게 좀 슬플 것 같아요.
슬프지. 그럴 바엔 안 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비혼주의가 되는 거죠. 근데 간혹 진짜 현실적인 여성분들은 나이 들면서 이거를 몇 가지 내려놓긴 하는데 이거 내려놓는 여자들 많지 않습니다. 제 아는 지인의 지인도 어린 시절 뭐 전문직 쪽만 만났어요. 이십 대에는 뭐 스물셋, 스물둘 뭐 이럴 때는 변호사, 의사들만 만나다가 지금 이제 나이가 마흔이 넘었는데도 그런 친구들을 계속 원하는 거야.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아직 결혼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수준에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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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물다 보니까 결혼을 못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괜찮은 남자의 기준이 되게 높겠네요.
높죠. 그 친구는 아직도 뭐라 그러냐면 한번 갔다 와도 되니까 난 그래도 전문직 남자라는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이유로 괜찮은 남자의 기준이 높아져 버렸는데, 다음으로 왜 괜찮은 남자가 이렇게 적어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줘 볼게요. 첫 번째, 괜찮은 남자는 이미 품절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괜찮은 남자는 유부남 아니면 게이라고. <laughs> 누가 봐도 괜찮은 남자들은 가만히 둘까요? 누가 봐도 괜찮은 여자를 가만히 둘까? 안 두지. 남자도 마찬가지야. 요즘 여자들이 얼마나 적극적인데요. 괜찮은 삼십 대 남자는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스펙이 골고루 괜찮은 삼십 대 남자는 이미 똑똑한 이십 대 여자들이 다 채가고 없거든. 근데 문제는 이십 대도 보고 삼십 대도 본다는 거야. 삼십 대는 경쟁에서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죠. 정말 이거는 내 경험상 진짜인데, 결혼 잘한 여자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이십 대 여자들이 실질적으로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펙이 괜찮은 삼십 대 남자는 결혼시장에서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그리고 미혼인 경우에도 괜찮은 남자는 이미 주변에서 소개를 너무 많이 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연애 중이야.
제 떠오르는 한 분 형 계시는데, 그쵸.
항상 연애 중이죠.
결혼 생각 없는데 그걸 본인은 즐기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런 괜찮은 남자 중은 결혼했거나 연애 중이거나 게이기 때문에 괜찮은 남자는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마주칠 기회가 적음. 간혹가다 누가 봐도 괜찮은 남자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남자의 경우 접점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일이나 자기개발이나 취미나 뭐 이런 걸로 일정이 꽉 차 있거든.
굳이 연애할 생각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런 사람들 중에 자발적으로 연애를 안 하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이미 그냥 본인만의 알찬 생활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은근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그런 남자들은 취미하면서 여자들이 또 들이대고 있고 썸 타고 있고 막 그래.
아,
가만히 있지 않아. 연애를 깊게 안 하는 것 뿐이지. 그래서 이런 남자 잡으려고 실질적으로 여자들이 동호회도 가입을 하고 막 하잖아. 근데 어때 결과는? 어리고 이쁜 여자들하고 동호회에서도 만나잖아요. 뭐 어리고 이쁜 여자분들이 동호회 안 가요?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마주치기 힘든 잘난 남자들을 찾기 위해서 아주 똑똑하고 여우 같은 이십 대 여자들은 어떻게 해? 이런 동호회를 찾아오는 거지. 친구 중에 그런 분들 있죠. 이렇게 동호회에 가입해서 괜찮은 남자 만나는 친구들.
네.
어, 여자들 똑똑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런 여자들이 채가고 없는 거야.
일, 자기개발, 취미만 하는 게 취미를 파고드는 거구나.
아, 그럼.
근데 진짜 이십 대 나- 여자들을 만날 수 있군요.
아, 그럼요.
남자는.
실질적으로 그런 사례도 저는 많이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남자들 콧대가 얼마나 높겠어요.
그래서 궁금한 게 혹시 이런 남자 도대체 어떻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본인의 스펙과 적극성입니다. 실제로 괜찮은 스펙의 삼십 대 남자를 원하는 여자들은 굉장히 많아. 경쟁이 치열해요. 그리고 남자들이 이걸 알아.
저도 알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만나려고 하지 않아. 남자들이 고르는 입장이죠. 그래서 검증이 되면서 자신의 능력에 부합하는, 즉 보이지 않는 급이죠. 나와 급이 맞는 여자를 찾기 위해서 그냥 지인 말고요. 본인의 급과 비슷한 지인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 내가 대기업 직원인데 옆에 동료가 의사 와이프랑 결혼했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야, 네 와이프 중에 괜찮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봐. 그럼 승무원이야. 야, 네 와이프 중에. 이런 식으로 건너 건너 소개받는 거죠.
아.
아니면 저희 같은 결정사를 이용하든가요.
확실히 본인이 잘난 만큼 따지게 되네요.
어, 그럼 당연하죠. 그래서 이런 경쟁력이 충분한 남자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어느 정도 스펙을 갖춰놓고 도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이렇게 스펙을 갖춰야 된다고 얘기하면 이런 여성분들이 있어요. 어리고 예쁜 여자 이런 남자들을 원한다고 하니까 저 왔어요 라고 하면서 막상 오면 나이는 진짜 어려. 그리고 얼굴도 그냥 이쁘장해. 근데 아무것도 없어. 그런다고 또 이런 남자들이 또 이렇게 호락호락 봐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똑같은 스물네 살이어도 학력 좋고 집안 좋고 외모 좋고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어느 정도 육각형의 여자가 나도 돼야 된다는 거야. 나이 외모는 기본이고요. 다른 조건들도 다 좋아야지 이런 남자들을 차지할 수 있다는 거죠.
여자도 다 갖춰야 되는 거네요.
당연하죠. 요새는 그래요. 이런 남자를 최소한 만나려면 생각보다 이렇게 완성된 괜찮은 남자를 잡는 거는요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남자들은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많잖아. 현실적으로 내가 괜찮은 남자 만나려면, 우리 대학교 가려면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준비하죠.
음.
그럼 괜찮은 남자 만났는데 왜 준비 안 하는 건데? 이십 대 중반부터, 아니 이십 대 초반부터 비전 있고 진짜 멀쩡한 남자들 있잖아. 이런 남자들을 찾아서 만나야 돼.
당장 완성되지 않더라도
그럼. 그러니까 그런 남자들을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 거죠. 맨날 뭐 어디서 술 마시다 만나고 뭐 아무것도 없는 남자 만나다가 갑자기 좋은 남자 만나려고 그러면 그게 순간 돼요? 안 되지.
짧게 얘기할까요?
어느 뭐 유명하신 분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면 저점에서 매수해라. 굳이 비유하자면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야? 오를 것 같은 거에만 투자를 하잖아. 다 올라간 걸 사는 게 아니라 그 보는 눈을 기르라는 거야.
대표님 주식 잘하세요?
못해. <laughs> 주식의 주자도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똑똑한 여자들은요, 괜찮은 남자가 적다는 걸 이미 인지를 해요. 그리고 교육을 받아, 엄마한테도. <laughs> 진짜 똑똑한 분들은. 그래서 현실을 인정하고 나에게 맞게끔 이상형 기준을 현실화하면서 내려놓고 내려놓고 가져갈 건 가져가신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 그래도 백 퍼센트 만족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만족도를 가진 남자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